반갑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하루에 한 문제씩 창의적 문제 해결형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이천구 년 구 학년도, 그죠? 한국과학영재학교 기출문제 이 차 이 번 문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실수 에이비에 대해서 구간, 열린 구간이죠. A, B를. A, B라는 것은 A보다 크고 X는 B보다 작은 집합을 의미합니다. 라고 한다. 자연수 n에 대해서 집합 에이엔을 다음과 같이 나타낸다. 에이엔은 n분의 일, n분의 이, n분의 삼, n분의 n, n분의 n 플러스 일 점점점으로 나타내도록 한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 이거는 구-, 어떤 구간에 대한 부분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수직선 위에 이런 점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모든 양수 p에 대해서 에이엔과 그리고 p 플러스 사분의 일, p 플러스 삼분의 일 어떤 구간이 정해졌는데 앞에 p만큼 붙었다는 것은 사분의 일과 원래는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사분의 일에서부터 삼분의 일 사이의 구간이 있었어요. 이 구간을 자, p가 더해짐으로 해서 평행이동이 돼요. p만큼 평행이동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이 만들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자, 다시 말해서 어떤 구간이 정해져 있는데 구간, 여기서는 이렇게 되겠죠. 그죠? 어떤 구간이 p 플러스 사분의 일, P 플러스 삼분의 일 구간이 정해졌는데 이 구간이 요거하고 공통인 부분을 찾는 겁니다. 자, 조금 이따가 수직선에 얹어놓고 보면 좀 더 명확하게 나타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게 뭐이기 위해서? 공집합이 아니기 위해서. 모든 양수 P에 대해서 공집합이 아니어야 한다. 이, 이기 위한 자연수 n의 조건을 구하라 문제가 주어졌습니다. 자, 우리가 다음과 같이 한번 나타내 볼까요? 자, 물론 n분의 일 수직선이 이렇게 있습니다. n분의 일, 뭐 n분의 이, 자, n분의 삼 이렇게 나타날 수 있겠죠, 그죠? 어? n분의 사, 간격이 n분의 일인 이런 모습으로 쭉 점이 있습니다. 됐나요? 자, 그리고 우리는 맨 처음 사분의 일, 삼분의 일 간격은 십이분의 일이 되겠죠. 그죠? 삼분의 일에서 사분의 일을 빼면 십이분의 일의 간격을 가집니다. 우리가 요 간격을 가지고 이 간격을 가지고 이게 이렇게 있다. 어떤 간격이 이렇게 있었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십이분의 일입니다. 그리고 P만큼 평행이동하기 시작합니다. 쭉 해서 만약에 쭉 이동하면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공통인 부분이 있다가 만약에 간격이 이렇게 된다면 그러면 공통인 부분이 없어지겠죠. 다시 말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간격은 n분의 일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격은 십이분의 일입니다. 그죠? 다시 말해서 십이분의 일이라는 간격이 십이분의 일이라는 간격이 n분의 일이라는 간격보다 만약에 작다면, 그죠? 작다면, 그러면 작다면 아니면 같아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오픈 인터벌이죠. 그죠? 요 끝과 요 끝. 다시 말해서 A와 B에 이퀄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같아진다 하더라도, 간격이 같아진다 하더라도 공통이지 않은 부분이 생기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공통 부분이 안 생긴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안 생기는 구간이 정해진다. 딱 이렇게 뭐 꽉 끼일 때 그때는 공통이 아닌 부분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나타났을 때 우리가 십이분의 일이 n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으면 안 된다. 다시 말해서 십이분의 일이 n분의 일보다 커야지. 그죠? 그래야지, 그래야지 만나는 부분이 생기더라. 공통의 부분이 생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시 말해서 n은 십이보다 크다. 자, 이렇게 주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n은 십삼보다는 크거나 같다가 되겠죠. 그죠? 가장 작은 자연수는 십삼이 되겠네요. 그죠? 일 번이었습니다. 자, 이 번도 같은 방법입니다. 자, 이 번도 같은 방법인데 이 번 어렵게 생각하면 매우 어려운 문제, 쉽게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닌 문제가 됩니다. 자, 아무것도 아닌 문제인지 아닌지는 자, 금방 우리가 했던 것과 같은 방법으로 생각해 볼까요? 자, 또 수직선이 있겠죠. 수직선이 또 n분의 일, n분의 이, 물론 이거 꼭 n분의 이 이렇게 안 해도 일, 이, 삼을 안 해도 됩니다. n분의 십, 십일, 십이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어요. 자, 우리가 점 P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자, 점 P가 어, 자연수인지 정수인지 아니면 그냥 양의 실수인지 아니면 실수 전체인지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자, 이렇게 일단 잡아가 봅시다. 아까 P가 양수라고 한 것 같은데 느낌은 그죠? 자, 그러면 이분의 일보다 큰 쪽으로 생각해서 뭐 여기 n분의 n 플러스 일, n분의 n 플러스 이, n분의 n 플러스 삼 이렇게 잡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지금 구간을 볼 거기 때문에 그래요. n분의 사 그리고 n분의 오 이렇게 있다고 합시다. 다음과 같이 나타난다고 합시다. 그리고 구간이 정해지겠죠. 자, 이 구간이 정해집니다. 우리는 P는 평행이동에서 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P 값에 대해서는 우리 기본적으로 움직였다라고 생각하고 우리는 이 구간만 생각해 볼까요? 루트 삼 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죠. 구간은 통분하면 이 루트 삼분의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되겠죠. 이렇게 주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물론 분모 유리화를 해야 되겠지만 분모 유리화는 나중에 하겠습니다. 자, 다음과 같이 주어진다. 자, 다시 말해서 구간의 크기가 이렇게 정해지고 나면 이 구간의 크기를 우리는 이렇게 한번 잡아볼까요? 이 구간의 크기가 여기서 뭐였습니까? 문제에서 집합 A에 대해서 엔에이를 집합 A의 원소의 개수라고 하자. 모든 양수 P, 어, P에 대해서 양수라고 했군요. 그죠? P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만족하는 N의 개수를 정하라 문제가 주어졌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어, P 값이 뭐 양수라고 했지만 우리는 P는 평행이동이라고 생각하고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하면 만약에 문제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해볼까요? 구간이 정해졌는데 일단 만나는 게, 자, 구간과 만나는 게 우리가 최대한 구간을 넓혀서 최대한 작게 한번 잡아볼까요? 한 개를 가지는 구간이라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만나지 않으면서 이렇게 된다면, 자, 구간의 크기는 어떻게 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크기가 n분의 이인데도 만나는 개수는 하나밖에 없겠죠. 그죠? 요걸 넘어서는 순간, 넘어서는 순간 어떻게 한다? 두 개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됐나요? 다시 말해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부터 구간이 그냥, 어, 그냥, 아니, 이에서 이보다 구간이 딱 이일 때보다는 커야지만이 구간 두 개가 만들어진다는 것을. 이일 때는 어떻게 해요? 금방 봤죠?
비어있고 비어있기 때문에 한 개밖에 없어요. 하지만 그걸 넘어서는 순간 어떻게 한다? 최소한 두 개를 가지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보다는 커야 된다. 이 구간의 크기가. 됐죠? 우리는 이 구간의 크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n분의 이고 또 빨간색 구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그죠? 이것은 금방 했듯이 이 루트 삼분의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이거는 어떻게 된다? 이보다는 커야 된다. 자, 뭐가? 금방 여기에서 음, 이보다는 커야 된다. n분의 이가, 자, 이렇게 잡아야 되겠네. n분의 이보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구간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구간이 정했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구간은 어떻게 나타나나요? n분의 이가 되겠죠. 그죠? n분의 이고. 자, 그거보다 이 구간은 요게 되겠죠. 그죠? 이 루트 삼분의 이 마이너스 루트 삼. 이게 커야 된다. 됐죠? 자, 그리고 만약에 어떻게 한다? 우리가 다섯 개가 된다. 네 개가 될 때 맥시멈이 있겠죠. 그죠? 네 개가 될 때 우리가 쭉 커져 나가는데 어떻게 해? 딱 세, 네 개가 딱 되는데 저스트 아직까지 네 개가 안 되는 경우가 있죠. 그죠? 세, 여기까지는 세 개입니다. 여기까지. 이걸 넘어서면 무조건 네 개가 되겠죠. 그죠? 하지만 네 개가 될 수도 있고 몇 개가 될 수도 있다? 다섯 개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구간의 크기만큼보다 같아서는 되는데, 그죠? 같아서는 되는데, 같아서는 어떻게 된다? 금방 이야기했듯이 세 개, 그리고 넘어서면 네 개, 또 세 개, 넘어서면 네 개에서 네 개까지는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때는 작거나 같다, n분의 삼. 같아도 상관은 없더라. 같아도 개수는 몇 개가 max로 우리가 잡았을 때 네 개고, 그리고 점점 커져서 최소일 때 세 개의 모양으로 만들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꼴이 됐을 때. 됐죠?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양변을 어, 이걸로 정리해서 나누어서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자, 곱하고 곱해서 나누어 주면 어떻게 나타나나요? 자, 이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사 루트 삼 보다는 n이 크고 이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팔 루트 삼보다는 어떻게 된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정리될 수 있습니다. 자, 이거 분모 유리화를 하면 사 루트 삼 곱하기 이 플러스 루트 삼이 되겠고, 그죠? 그리고 n은 자, 음, 팔 루트 삼 곱하기 이 플러스 루트 삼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이렇게 나타납니다. 자, 요거는 계산을 해보면 여러분들이 산수죠, 그죠? 곱하면 어떻게 나타나나요? 팔 루트 삼 플러스 십이보다는 크고 n은, 그리고 작거나 같다 십육 루트 삼 플러스 이십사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런 식으로 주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거 계산하는데 여러분들이 뭐 루트 삼은 일 점 칠삼이, 그래서 일 점 칠삼이 곱하기 십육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죠? 어, 매우 힘들죠. 그죠? 매우 힘들게 계산하는 겁니다. 그러면 안 되고 그냥 안으로 집어넣어 주세요. 그죠? 안으로 집어넣어 주면 어떻게 나타나나? 루트 삼은 삼 곱하기 육십사, 백구십이, 그죠? 이렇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플러스 십이. 물론 안으로 들어가면 십육이 안으로 들어가면 이백오십육, 이백오십육 곱하기 삼 하면 팔, 육, 칠백육십팔이 나오죠. 루트 칠백육십팔 플러스 이십사 이런 식으로 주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해놓고 나서 보면 바로 나옵니다. 이건 바로 어떻게 백구십육보다는 작죠, 그죠? 백구십육이 십사니까 이것은 십삼 점 얼마 얼마가 되겠죠, 그죠? 이렇게 모양이 잡히고 칠백육십구는 여러분들이 잘 아는 칠백이십구가 이십칠의 제곱이죠. 그죠? 그래서 다시 칠백이십구, 이십칠의 제곱이니까 이거는 이십칠 점 얼마 얼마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플러스 이십사. 그래서 이거는 십오 점, 그리고 요거는 오십일 점, 다시 말해서 이십육에서부터 시작해서 오십일까지의 숫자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연수. 아, 근데 이거, 이런 문제가 주어지면 여러분들이 문제 속에서, 아, 이 문제를 보자마자, 아, 루트 값이 크면, 아, 제곱근 찾는 부분에 괴로운 사람들이 제법 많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자, 뭐 칠백육십팔을 딱 보는 순간 여러분들이, 아, 칠백이십구가, 그죠? 이십칠의 제곱이니까 이거는 아마 이십팔이겠지, 이십팔이나 이십칠 사이에 있겠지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게 안 되는 사람도 있다, 그죠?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제곱근 풀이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루트 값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이 지금은 어떻게 교육과정에서 없어진 부분입니다. 없어진 부분이라서 여러분들이 아마 찾아보기가 힘들 거예요. 제곱근 풀이법이다. 자, 제곱근 풀이법은 다음과 같이 나타납니다. 나중에 참고할 수 있도록 합니다. 만약에 아까처럼 루트 칠백육십팔이라는 게 주어졌어요. 자, 칠백육십팔이라는 게 주어지면 우리는 소수점에서부터 두 칸씩 잘라나갑니다. 그러면 앞에 칠이 나오겠죠, 그죠? 칠보다 작은 제곱수는 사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 곱하기 이. 그래서 칠보다 작은 제곱수가 앞으로 오게 됩니다. 곱해서 오른쪽으로. 자, 그리고 더해서 밑으로 내려옵니다. 사가 되겠죠. 또 여기에는 같은 수를 또다시 집어넣어서 곱하게 됩니다. 자, 여기 사백육십팔, 우리 나누기하고 똑같습니다. 계산하는 방법은 밑으로 여기에 사가 오고 곱해서, 그리고 육십팔은 떨어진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아, 여기서 잠시만요. 잠시만요. 잘못했다. 자, 여기에 사가 이쪽으로 오는 게 아니고 이쪽으로 와야 됩니다. 자, 그리고 빼죠. 삼백육십팔. 이렇게 나타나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는 또다시 이거보다 작은 숫자, 같은 숫자를 집어넣으면 칠십칠 숫자를 집어넣습니다. 곱하면 칠칠은 사십구, 사칠은 이십팔, 다음과 같은 모양이 나타나겠죠. 그죠? 그리고 요것도 또다시 오, 사, 네모. 곱한 것은 오른쪽으로, 그죠? 더한 것은 아래쪽으로 내려옵니다. 이런 방법을 반복해서 쓰면 됩니다. 내려오면 삼, 구, 공, 공. 삼천구백이 나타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다 또 어떤 숫자를 집어넣을 수 있겠죠. 그러면 이, 칠, 그죠? 이, 칠. 그 다음 숫자는 여기. 이런 식으로 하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칠 점 얼마 얼마로 나타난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이 제곱근 풀이법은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고 숫자가 아만큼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만들어서 두 칸씩 잘라서 정리를 해보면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제곱근 풀이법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 뭐 재밌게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려면 아까 했던 것처럼 루트 삼, 그러면 일 점 칠삼이 나오는데 어떻게 해서 일 점 칠삼이가 나왔는지 루트 삼을 가지고 한번 계산해 보면 일 점 칠삼이 나오는 과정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요거 재미있는 풀이법이 됐으면 좋겠네요. 그죠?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어요.